안녕하세요. 제가 요 꼬치밭에 왔는데요. 꼬치를 심고 나서 줄을 세 번 탱갔는데 여기다가 비료를 크는 과정에 비료 한 번도 안 했어요. 왜 안 했냐면은 지금 요 안에다가 작년 11월 달에 요 속 안에 들깨대가 요거 내가 좀 20포기 심었는데요. 20포기 속에 들깨대가 한 예약가가 들어앉았어요. 이 안에요. 왜 들깨대를 넣냐면은 들깨대로 하면은 이렇게 잎사구가 꽃이 잎이 충실하게 잘 되고 꽃이 더 많이 맺고 병도 안 오고. 그래서 이거 내가 농사 그 전에 꼬치 농사 많이 할 때는 한 3,000포기서 이렇게 농사 질 때는 참깨 때, 들깨 때, 갈대 이런 걸 전부 다 11월 달에 다 비가지고 기계로 막 부숴가지고 야 속 안에 다 넣어가지고 봄에 5월 달쯤 되면은 이게 싹 거름이 미생물이 속에서 엄청나게 자라나요. 그래 여기 비누로가 넉자짜리 비누로 갖다가 이 망을 두둑을 했어요. 그래 두둑이 커야 되고, 그러고 여기 비가 오면은 지금 여기 저 물이 일로 싹싹 빠지게 여기 저 고정 비누로 해야 되는데 저는 반창고로 청테이프로 붙여놨어요. 속 안으로 물, 비 많이 오면 지금 장마철이라 물 배수 잘 되라고 지금 그 옆에도 한번 찍어봐요. 이거하고 이거하고 두둑이 얼마나 차이 나는가. 많이 차이 날게요. 꽃이 봐서 하여튼 두둑이 하여튼 높아야 돼요. 그리고 여기도 지금 간주 호수 이런 것도 하다 안 하고 물도 한 번도 안 줬어요, 안 해요. 근데도 이 꼬치가 이렇게 잘 돼요. 근데 여기가 지금 꼬치를 1단, 2단계까지 지금 여기 보면 집에서 반찬으로 쓴다고 해가지고 제가 여기 한 2단까지 꼬치를 쉽게 말하면 이런 식으로 따다가 고추장 찍어 먹었어요. 여기를 반찬을 놔뒀으면 꼬치가 많이 맺을 건데. 근데 여기에 보면 아직까지 다 약도 안 했는데 담배 나방도 없고 저기 뭐요, 저기 저 칼슘 안 하면은 여기가 뭐 뻘거스름하게 칼핀 꼬치가 칼핀 칼슘 결핍지가 여기 들어와 가지고 이 꼬치가 뿔스름한 거 그런 병도 없고 지금 아직까지 꼬치가 아주 깨끗해요. 지금 이 마디마디 꼬치가 다 맺었어요. 마디마디.
근데 우리 식구들이 먹으려고 하여튼 최소한도 약을 안 해요. 내년에는 농사를 텃밭 농부들 농사 질 때는요, 약하고 비료를 하는 것도 좋지만은 저같이 여기 들깨 갖다가 11월 달에 여 속 안에다가 겨울에 이렇게 깊이 파가지고 그 안에다 놓고서 바싹 부숴가지고 저 망치로 때려가지고 바싹 부숴가지고 흙을 갖다 확 덮어놔요. 그러면 뭐 5월 달에 가서 저 4월 달쯤 돼서 거름을 갖다 여기다 뿌리고 그래가지고 저 같이 이래 놓으면 그 들깨대하고 거름하고 이러면 그 꼬치대하고 저 들깨대가 한 7개월 이상 거름이 되는 것 같아요. 1년 내내 가는 것 같아요. 뭐 거름 해봐야 한 3개월도 못 가는데 하여튼 들깨, 고추 농사는 땅 속에다가 하여튼 뭐 들깨대, 참깨대, 꼬치대 이런 걸 바싹 그게 거름이 최고 좋은 것 같아요. 그래 여기 보면 요 말뚝을 박아놨는데 지금 여기 고추 말뚝대가 1m, 1m 20짜리 갖다가 땅속에 박고 지금 여기 1m가 솟았어요. 근데 지금 왜 여기다가 튼실한 나무를 이렇게 박아놨냐면 한 포기, 두 포기, 세 포기, 네 포기, 다섯 포기에다가 이걸 또 박았어요. 지금도 막 지금 7월 초순인데 가을까지 따 먹으려면 꼬치가 이만치는 올라가요. 그렇다고 여기다가 있어봐야 바람에, 여기는 바닷가에라 바람이 어떻게 센지 이거 가지고 견디나들 못해요. 이 튼실한 나무로 지금 예비적으로 꼬치가 이제 만약에 크면 여기다 불 탱글라고 이렇게 해놓은 거예요. 꼬치 마감할게요.